안녕하십니까? <laughs> 따라단. 이게 화면보다, 아니 이것도 화면이구나. <laughs> 아니 핸드폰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나아요. 여기 핸드폰 화면 띄워줘. 이게 말이죠. 아주 반짝반짝해서 이쁘답니다. 아, 너무 신난다 근데.
네.
오늘 목요일, 내일 금요일, 그 다음날 토요일. 너무 가까운 것 같아.
아,
너와 나의 거리 두 뼘. 아, 영상에 나오니까 앞으로는 화장을 좀 하고 다녀야 되나?
아니, 어제 <laughs> 완전 편하게 했으면서
오늘은 예지가 준 생일 선물 중에 어떤 머리끈을 할까요? 오늘은 어떤 느낌이야?
진선이한테 골라달라 그래.
진선아, 오늘은 이 네 개 중에 어떤 필링이니? 아, 자가진단 아니다.
아, 나도 해야 되는데.
자, 자가진단 안 했을 얼른 해 지금. 예지, 예지.
개인정보 다 보여도 돼?
어? 잠깐만, 개인정보가 있었나? 여기 우리 이, 이 학교 다니는 거 비밀이야?
아니, 그건 아닌데.
음, 그럼 괜찮아. 우리 이름하고, 이름하고 학교밖에 없어. 이민이. <laughs> 이 사람이 이민이. 친한 애들만.
네? 윤지, 윤지, 미니미니, 예지.
네? 점심.
프로젝트 신청했지.
아,
어, 오늘 한 시 십 분.
전 이제 수업 들을게요. 안녕. <laughs> 아직이야?
아직이야. 왜 마음대로 끊어. 조용하네.
안녕하세요.
예.
Baby, no. Somebody, somebody break your heart. 배송지 입력.
뭔데?
그릭 요거트. 오빠가 샀어.
부럽다, 이런 오빠 있어서.
사촌 오빠, 사촌 오빠.
진지야, 근데 이런 건 어떻게 해?
아, 이런 거, 이런 거 찍어줘야 돼.
<laughs> 삼의 베스트 약간 이런 거 어떻게 알아?
아, 삼의 배수는 지금 시각 아홉 시 사십삼 분. 슥슥슥슥슥.
짜잔.
오, 야, 있어 보여, 있어 보여.
내가 할 수 있을까? 웃기네 진짜.
선생님의 터치를 받은 작품.
이게 바로 사회생활.
어, 고독한 예지. 오늘도 등장.
예지야, 도서실 가? 아, 고독한 예지야 내 말 개무시야. <laughs> 예지야, 미친.
역시 인싸의 삶.
마리아호, 마리아호.
연락이 이렇게 많이 옵니다.
역시 아싸의 삶. 아무 연락도 안 왔습니다.
에잉 뜻.
안녕 자기. Let me shake that booty. I got the 오천만 원짜리 공연딜. 웃기는 놈들이에요. 데이트 지각해서 삼 분 늦었으니까 삼 분 손잡았죠. 삼 분으로는 부족해. <laughs> 이지랄 하네요.
와, 진짜 썰렁하다. <laughs> 아, 오늘 점심 그거야.
뭐
새우튀김. 아, 너무 맛있겠다. 음.
청소가 끝났어요. 벌써 끝났어요. 예.
예. 미니가 왔네요. 어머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하는 거야?
잘 찍고 있었어? 청소했어?
그럼, 그럼.
참, 청소하는 부분 잘 담아.
청소 우리 근데 오늘 의자밖에 안 나왔는데?
청소 안 했는데.
어, 그래?
쌤 이거 해.
자, 가자.
야, 그 상태로 밖에 나갈 거야?
어.
그리고 찐따의 삶. 친구 아니야, 진짜?
가방을 챙기는 윤지.
집에 갈 가방을 챙겨.
오디오가 섞였어요.
<laughs> 왜 폰이야?
어? 어. 윤지 건댕.
너 왜 웃냐고.
윤지 거예요.
내 폰이 뭐가 어때서.
자, 앉아야지, 앉아야지. 자, 일곱 바퀴 잘했어? 네. 어, 안녕. 어, 너무
<laughs> 끝났다.
인사 한번 해줘.
안녕. 저 이제 집에 갈 거고요. 오늘 저녁에 뭐 먹었는지는 인스타를 <laughs> 보세요.
오랫동안 해줘야 된다고.
근데 사실 비공개라서 못 보실 거예요. <laughs> 그럼 안녕.
얼굴 나와도 괜찮지?
아니. 자려면 그 정도 각오는 있어야지.
멋있다, 야. 아씨, 쉽지 않은데. 빡세게 해야지.
맞아.
잘했어요? 완벽했나요?
아니요.
아, 윤지야, 브이로그 하잖아.
우리 덥다. 알겠어. 알겠어.
이게 재밌어?